찬송가 263장입니다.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죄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희겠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마서 6장 6절 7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아멘. 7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 설날 명절입니다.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그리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자녀들이 외국에 있고 또 군대에 있어서 함께하지 못하는 그 가정에는 위로의 말씀도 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옛사람과 새 사람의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옛사람이었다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자들이다. 죄하고는 상관없이 살아가는 자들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절 말씀에 보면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었다 이렇게. 죽었으니까 이제 죄가 주장하지 못하죠. 로마서 6장 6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바울과 또 로마 교인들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알거니와 무엇을 합니까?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확실히 아는 것은 우리 옛사람은 죽었다. 그리고 죄에게 이제는 종노릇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사람을 두 종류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옛사람입니다. 옛사람은 예수를 믿지 않는 상태, 영적인 죽음 아래서 신음하고 마음이 부패하고 악하여 죄에게 종노릇하는 자, 이런 자가 옛사람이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떠난 자들, 진노의 자식, 마귀의 자식이 옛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새 사람은 한마디로 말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구원함을 받아 하나님으로부터 칭의, 이신 칭의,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은 새 사람이다, 그 말입니다. 로마서 1장 18절부터 3장 18절 말씀까지 새 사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 사람이 되었지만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 죄에 대해서 우리는 죽었습니다. 우리 옛사람이 죄의 종이었고 이 죄의 권세 아래 죄의 자식이었는데 이제 그 죄에 대해서 죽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마귀 사탄이 죄를 가지고 우리를 움켜쥐고 있는데 자기 자식이라고 마음껏 죄 짓도록 만들고 지옥으로 데려가려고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해 하시기 위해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잖아요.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죄값을 지불하기 위해서 자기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사람이 사람의 죄를 대신 질 수 없으므로, 왜? 죄인들이니까 죄 없는 사람으로 성령으로 잉태돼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셔서 사람의 죄를 대신 전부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 죄값을 지불했단 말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해 한 거 아닙니까? 그러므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로워진다 이 말이에요. 칭의, 이신칭의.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 사람이 된 겁니다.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우리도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우리는 고통은 당하지 않았지만 예수께서 우리 대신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도 함께 십자가에 달린 것과 같다, 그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공의롭다 하시지, 의롭다 하시지. 예수님만 돌아가시고 우리와 관계가 없다면 우리는 그대로 죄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 죄 없으신 분이 왜 죽어요? 죄가 있어야 죽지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그렇게 처절하게 돌아가신 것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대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말씀대로 은혜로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께서 거저 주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려고 노력한 것도 없고 돈을 지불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없다는 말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 죄 문제로 돌아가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옛사람에서 새 사람이 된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 백성으로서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거예요. 천국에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땅에 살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천국만 데려가려고 예수님을 보냈겠습니까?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가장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 예배드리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잖아요. 기도도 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그래서 우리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는, 그리고 날마다 거룩하게 변하는 성화. 그래서 로마서 6장은 성화에 대한 말씀이다. 성화가 주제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시는 죄와 죽음이 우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죄와 죽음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한다. 마귀 사탄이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어렵게도 하고 상처도 주고 다시 자기 자녀로 데려가려고 하겠지요. 왜? 자기는 뺏겼으니까. 그러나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되고 또 마귀의 시험을 이겨나가야 합니다. 마귀의 시험 받았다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건 아니에요. 욥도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했지만 하나님께서 딱 욥에 대해서 마귀에게 그의 생명은 건들지 마라. 마귀가 못 건들잖아요. 그의 몸은 쳐도 된다. 첫째 재산만 쳐라. 오케이 해라. 아, 건강을 치면 거기까지 하되 생명은 건들지 말라. 마귀가 얼마나 비참하게 짓밟겠습니까? 아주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처절하게 짓밟지요. 그렇지만 욥은 끝까지 신앙을 지켰단 말이죠. 이제 새 사람 된 우리는 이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야 합니다. 끝까지 우리의 입술을 지키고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 죄의 종노릇은 안 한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재의 삶 속에서 죄를 범할 가능성은 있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죄를 안 짓는다? 왜? 아니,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 어떻게 죄를 짓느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죄 안 짓고 삽니까? 죄 안 짓고 살아요? 우리는 죄 짓고 사는 거죠. 미워도 하고 시기도 하고 질투도 하고 남의 걸 빼앗기도 하고 게으르기도 하고 나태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 지키기도 하고 우리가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죄를 짓지 않는다 해놓고 또 죄를 짓는다고 하니 도대체 헷갈리잖아요. 우리는 죄에 대하여 죽은 상태라 그랬어요. 죄의 종들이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러면 옛사람으로서는 죄를 짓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옛사람이 아니고 새사람이잖아요. 옛사람과는 이제 관계가 없잖아요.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요. 옛사람으로서는 죄를 짓지 않지만 새 사람으로서 죄를 짓습니다. 아니, 이거는 또 무슨 말씀인가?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면서 사는 거예요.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옛사람은 당연히 죄 짓죠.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요. 무조건 잘 먹고 잘 살면 돼요. 나만 편하면 되고 우리만 잘 되면 돼요. 옛사람은 남이야 어떻게 되든지 지옥에 갈 사람들이니까 마음 놓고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에이, 죽으면 그만이고 감옥 가면 그만이고 뭐 세상 한번 그냥 큰 거 하나 하고 쪽 지지 뭐. 옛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 사람은 우리도 어떻게 보면 안 믿는 사람보다 더 악한 죄를 짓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우리 현실 속에. 그런데요, 우리가 짓는 죄의 개념은 똑같이 죄를 짓지만 우리에게 자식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 자식이 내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재산을 훔쳐갔어. 그리고 친구들이랑 허랑방탕하게 둘째 아들같이 살아버렸어. 그리고 도둑놈이 와서 내 재산을 싹 훔쳐가 버렸어. 그러면 내 입장에서 아들을 신고할 거냐, 잡아서 감옥 보낼 거냐, 죄값을 끝까지 지불하도록 할 거냐. 강도가 도적이 와서 내 재산을 훔쳐갔는데 그 사람 신고해서 잡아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 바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거든요. 내 자식이 그랬다면 똑같은 죄를 지었지만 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안타깝고 재산보다도 그 배신감에 대해서 안 그래야 될 놈이 그랬으니까 속상하죠. 그러나 강도가 와서 물건을 훔쳐갔다 당장에 신고를 하고 잡아서 법적으로 재판받아 감옥 가게 하겠죠. 그리고 다시 회수를 하겠죠.
바로 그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옛사람일 때 죄 짓는 거, 너무 당연히 죄 지니까 뭐 지옥에 갈 놈들이니까 놔뒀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아갖고 하나님의 자녀 새 사람이 되었는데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어? 너 죄져? 예, 내가 잘못했구나. 너 지옥 가라. 이렇게 안 하신다 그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짓는 죄는 독생자까지 보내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죄란 말이에요. 어때요? 회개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회개해야죠. 그래서 이 죄의 개념이 새 사람이 육신을 입고 연약해서, 베드로도 세 번 부인했잖아요. 실수도 있고 허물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죄를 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들이 잘못했어요, 아버지. 내가 안 했어야 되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면 해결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버지 거 내가 가지고 갔는데 뭐 그거 가지고 그러냐고 뻔뻔하게 얼굴 들이대면 그때는 또 상황이 다르죠. 그러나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옛사람일 때의 죄와 새 사람일 때의 죄의 개념이 다르다는 거예요. 죄는 같아요. 그러나 개념이 다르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죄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해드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옛사람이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그러잖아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그것은 단회적인 사건이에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겁니다. 예수님의 구속의 은혜는 단회적입니다. 한 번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회개는 날마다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에베소서 4장 22절에 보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에베소서 4장 24절에 보면 새 사람으로 입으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옛사람, 새사람, 옛사람의 일은 좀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자꾸 예수 믿고 구원받는데 그 세상적인 거 자꾸 육신을 입고 살아가다 보니까 자꾸 세상으로 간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아예 벗어버리고 이제 새 사람으로서 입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분에 걸맞게 살아가야 된다, 그 말입니다. 우리의 신분에 맞게 살아가도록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죽은 자들을 의롭다. 왜? 죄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의롭다고 하신 겁니다. 로마서 6장 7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죄에 대하여 죽었다는 것은 죄에 대하여 무감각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죄의 세력, 죄의 영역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거예요. 마귀 사탄과는 단절됐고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맺어졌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고 말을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회개하는 자는 믿음으로 의로워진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그러한 말이고, 칼빈은 죄의 사면으로 죄 용서함으로 의롭다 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새 사람입니다. 옛사람으로서 살다가 어느 시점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 생명을 얻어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설날 명절 이른 새벽에 우리를 일깨우시고 아버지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옛사람을 잊고 새 사람으로서의 삶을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으로 입으라고 말한 바울의 이 외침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서 새 사람이 되었는가의 의미를 알면서 우리 남은 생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명절을 맞이하면서 출타한 성도들, 또 오늘도 바쁘게 친지를 만나면서 함께 지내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게 하시고 건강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합니다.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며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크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